가일 스타일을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드라이기, 컬크림, 스프레이. 더 스타일링을 좀 빡세게 좀 잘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왁스를 쓰셔도 됩니다. 가발을 딱 세척을 했어요. 세척한 상태입니다. 저는 요 테이프를 씁니다. 가일 스타일 같은 경우는 테이프를 붙일 때 한쪽 머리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 부분에 테이프를 되게 견고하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여기 부분을 가려질 거고 여기를 넘길 거거든요. 여기 부분은 좀 빡세게 붙이고 이쪽 부분은 좀 널널하게 붙여도 돼요. 그러면 요 중간 가운데가 가장 빡세게 갈라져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진짜 견고하게 붙여야 됩니다. 테이프로 진짜 견고하게 붙여야 돼. 자, 이렇게 견고하게 최대한 바짝, 스킨에 최대한 바짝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테이프를 붙일 때 나란히 붙이지 말고 살짝 겹쳐서 붙여야 나중에 테이프 뜰 때가 더 편합니다. 그리고 테이프 붙일 때는 머리카락이 절대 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끔 최대한 뒤로 제껴주고 붙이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머리카락 안쪽으로 붙어버리면은 뛸 때 진짜 곤란해져. 정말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자, 약간 이렇게 겹쳐서 붙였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끝까지 테이프를 붙이게 되면 여기까지 붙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머리카락이 많잖아요. 머리카락이 씹힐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붙이지 말고 조금 떼서 붙이는 게 좋아요. 이게 자기의 머리 형태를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테이프 붙이다 보면, 이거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노하우가 생기실 겁니다. 자, 이쪽은 이만큼이나 냅뒀어요. 왜? 이쪽 머리는 어차피 내린머리로 가려질 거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끝까지 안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다 테이프 붙였으면은 이제 다 테이프를 떼주시면 됩니다. 가발을 쓸 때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코끝 밑에 여기랑 눈썹의 끝, 여기가 1로 잡고 요대로 올라가서 여기가 내 이마의 끝자락입니다. 제가 이마가 좀 넓은 편이라서 이만큼 내려와야 돼요. 여기를 손톱으로 꾹 짚고, 자, 여기 밑에 손톱 아니고 위에 손톱이에요. 아, 위에 손톱, 거기에 맞춰서 가발을 씁니다. 딱 썼을 때 앞 이마 라인을 붙여. 이렇게 해서 내 앞머리를 정확하게 센터를 잡아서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쓰고, 그 다음에 클립을 다 제대로 껴주고, 찡긋했는데 아픈 데가 있으면 거기만 풀어서 톡톡톡톡톡 한 다음에 다시 누르면 안 아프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지금 가일 스타일로 아직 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일단은 내가 가르마를 어디로 가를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5.5 대 4.5 정도 이렇게 가르는 편이야. 무조건 스타일링 하기 전에는 무조건 갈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준비해야 될 게 분무기가 필요해요. 분무기. 됐어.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적당히. 자, 여기서 일단 물로 스타일을 어느 정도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살짝 내가 가위를 내릴 거니까 살짝 앞으로 빼주고, 옆에 부분 같은 경우는 넘겨주고, 넘겨주는데 손으로 넘겨주고, 손으로도 일단 넘겨줘 보고, 그 다음에 대충 느낌을 잡아줘야 돼. 얘는 지금 좀 오래된 가발이어서 길이 잘 들어져 있는데, 처음 가발 하시는 분들은 길이 안 들어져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생머리라 완전 뚝뚝 떨어질 거거든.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일 스타일 하고 싶으시면은 가발 업체에다 얘기하시고 파마를 조금만 매겨달라고 하시면 좋아요. 빗으로도 그 길을 이렇게 길을 좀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결과물은 이겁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결과물이 이런 느낌이거든. 결과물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인데 이제부터 드라이가 들어갈 거예요. 바람 세기는 제일 약하게, 뜨거운 바람 제일 센 거. 그 다음에 넘겨줘야 돼요. 근데 넘기는데 완전 뒤로 제껴서 넘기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살짝 당겨줘야 돼요. 여기서 앞으로 살짝 당겨야 돼요. 이거야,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거야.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왜 그래야 되냐면 헤어라인 끝에 있죠, 여기. 요 헤어라인 끝 부분 때문에 그래. 헤어라인이 안 보여야 가발 티가 안 납니다. 가일 스타일이나 넘기는 스타일들은 헤어라인 끝 부분이 완전 뒤집어 까져 있으면 이 헤어라인 끝이 지금 이게 보이거든? 근데 이게 안 보이려면 이렇게 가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자, 다시 계속할게요. 이제 이만큼 했으면 요 정도 좀 삐져나오는 건 나중에 제품 바르면 돼가지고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해. 간혹 여기를 너무 여기까지 까시는 분이 있어요. 여기까지 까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스킨 보이지? 여기 부분이 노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를 완전히 이런 식으로 까는 게 아니라 여기 안쪽에 있는 머리카락 있지? 이거 얘네로 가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보이게. 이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 과하게. 빗은 이런 거 써가지고 이런 거야. 이 느낌이야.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제가 손으로 잡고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 길 하나 둘 셋, 요 결을 살려줘야 돼. 이렇게. 키포인트가 가일 스타일이 지금 사람들마다 다른데 이렇게 넘기잖아. 지금 보이죠? 여기가 누워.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볼륨이 산 거와 여기는 누워버리기 때문에 얘네가 여기를 눕는다기보다는 살짝 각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앞머리 같은 걸로 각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제품을 발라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의 각을 만들어줘야 돼. 이 오른쪽도 물을 살짝 다시 좀 뿌려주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해줘. 같이 결 지금 살지? 결, 결, 결. 느낌 알지? 느낌 알지? 느낌 알지? 느낌 알지? 느낌 알지? 결, 결 이렇게 살려줘. 앞머리는 가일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앞머리는 손톱이나 이런 걸로 내려줘요. 빗으로 해도 돼요. 빗으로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래서 뒤로 똑같이 이 뒤에 이 지금 이 결을 잘 살려줘야 돼. 이 결. 이거를 잘 살리는 게 얼마만큼 가일 스타일 예쁘냐에 딱 관건이야. 내가 일자로 내릴 것이냐, 바깥으로 뺄 것이냐, 안쪽으로 넣을 것이냐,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다르게 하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일 스타일은 앞으로 내리는 스타일을 좋아해요. 그냥 앞에 부분에 여기 있죠? 여기 부분, 여기 볼륨이 관건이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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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가락 제가 이번에 새끼손가락 끼라고 했었던 거 있었죠? 여기 끼고 여기 부분을 잡고 볼륨 넣어줘. 이렇게 꺾어줘. 이거.
여기 볼륨이 삽니다. 보이죠? 드라이기만 해도 되지만 스타일링 제품 바르면은 확실히 약간 wet한 느낌으로 표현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이렇게 해서 손가락 사이사이 또 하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말을 잘 안 듣는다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일 스타일 때는. 그때는 왁스를 쓰셔도 좋습니다. 여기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앞에도 싹 발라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가일 스타일이 느낌이 딱 나와요. 가르마 부분의 왼쪽 부분을 뿌리를 살리고 오른쪽 부분 뿌리를 살려야 됩니다. 살릴 때는 아까 전에 이런 롤빗으로 여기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살짝 틀어가지고 이렇게 바람 넣고 하나 둘 셋 놓고, 반대편도 최대한 뿌리 가까이 넣고 살짝 돌려야 돼. 이렇게 살짝 돌려. 이렇게 돌려서 넣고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해서 살리는 겁니다. 뒷머리도 결, 여기도 결, 여기 끝에는 눌러주는 게 좋아. 여기 끝에는 눌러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옆머리. 가일 스타일은 옆에가 쫙 눌러져 있는 게 예뻐요. 이렇게. 가일 스타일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저기 뭐 저걸 많이 해요. 그 다운펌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착 눌러져 있게. 착 눌러져 있지만 여기 볼륨은 살아있고 여기가 착 눌러줘야 돼. 여기를 직각으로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 볼륨을 그냥 넣으시는 편이 있는데 이건 사람의 인상에 따라 달라지는데 턱이 얄쌍하신 분들은 보통 직각보다는 라운드가 좋습니다. 왜냐면 턱이 얄쌍해서 여기도 직각이면 너무 역삼각형 느낌이 나갖고 그건 사실 그렇게까지 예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사실은 컬크림보다도 가일 스타일 같이 스타일을 빡빡 늘리는 스타일을 할 거면 왁스를 쓰는 게 진짜 좋아요. 가일 컷 할 때는 왁스 저는 추천하는 편? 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스프레이가 진짜 중요합니다. 일단 헤어 앞에 정면, 그리고 가일 스타일은 다른 스타일보다도 고정력이 빵빵 있어야 돼. 진짜 견고하게 스타일링하면서 각을 잘 잡아줘야 돼요. 제가 말했죠, 여기 가리라고. 이렇게 이 머리로 옆에 머리 이런 식으로 가리는 거야, 이쪽 스타일로. 그 다음에 옆머리 눌러주고 쫙 눌러주고, 보이죠? 쫙 눌러야 돼. 그 다음에 볼륨이 낮아지거나 볼륨이 좀 필요한 부분들은 스프레이를 뿌려서 볼륨을 잡아주고 스타일링을 마무리 스타일을 잡아주면 돼요. 새끼손가락으로 결, 결 살리기, 결 살리기, 결 살리기, 결 살리기, 결 살리기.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뒤통수.
모아줘, 모아줘, 모아줘. 목덜미 눌러주고. 이것이 가일 스타일의 완성입니다. 잘 됐지? 약간의 깊게 들어가는 3자의 느낌이 좀 나는 게 좋아. 여기서 헤어라인이 가린다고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여기가 가려지게 되면서 여자 헤어라인처럼 보여요. 남자는 약간의 깊게 들어간 M자 느낌이 좀 있긴 있으면 멋있어가지고 가일 스타일은 특히나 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정면, 옆에, 뒤에, 다음에 옆에. 제 옆뒷머리가 조금 머리를 기르고 있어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구렛나루랑 뒷머리를 조금 잘라야 돼요. 원래 가일은 조금 뒤통수랑 구렛나루랑 이게 전부 다 정리가 깔끔해야 진짜 이쁘거든. 근데 제가 지금 옆뒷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오늘 가일 스타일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